어, 예레미야 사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읽게 되는 예레미야 오 장에서는 그러한 하나님의 심판은 너무나도 정당하다라고 말하는 한, 어, 심판의 당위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구 절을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보복은 정당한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게 예레미야 오 장의 주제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의 시작과 끝을 보면 이 예레미야 오 장의 주제가 너무나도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자, 일 절을 보십시오. 다시 한번 읽을까요? 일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자, 예루살렘이 지금 얼마나 부패하고 죄악이 가득 찼고 패악무도한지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한편으로는요, 하나님의 간절함이 보이기도 합니다. 이 일 절이 이중적인 의미가 있어요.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이 말은 무엇입니까? 없다는 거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에서는 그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어떻게 하죠? 용서해 주겠다라는 하나님의 그 간절함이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하나님의 애끓는 간절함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절인 십일 절을 함께 읽읍시다. 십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의 집과 유다의 집이 내게 심히 반역하였느니라. 자, 그러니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어찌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어찌 이런 나라에 대해서 보복하지 않겠느냐. 이게 예레미야 오 장의 주제라는 거예요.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용서하겠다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구구절절 흘러가고 있는데 이들은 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유다와 예루살렘의 집은 반역하였다. 오늘 본문의 일 절과 십일 절 처음과 끝을 딱 보시면 하나님의 이 보복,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정당한 것이냐라는 주제를 명확하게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 창세기 십팔 장과 십구 장에 나왔던 소돔과 고모라의 이야기가 연상이 되죠. 소돔과 고모라는 어떻습니까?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망한 도시잖아요. 의인 열 명이 없어서. 참고로 고대 근동의 그 개념에 있어서 의인 열 명, 그러니까 성인 열 명은 공동체를 이루는 최소 단위였어요. 그러니까 성인 열 명이 되어야 공동체다라고 불렀습니다. 고대 근동의 개념에서는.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망했다라는 것은 물론 사람 열 명이 없었기 때문에 망했다라는 말도 있지만 더, 더 본질적인 것은 그 공동체가 이미 얼마나 패악무도하였는지를 보여주는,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그런 단적인 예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예루살렘은 어떻습니까? 의인 열 명도 아니에요. 단 한 사람이라는 거죠. 단 한 사람. 예루살렘 거리를 찾아보아도 그 넓은 거리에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었다라는 것이죠. 이게 무엇을 보여줍니까? 예루살렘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죄악으로 관영하였던가, 얼마나 죄악으로 가득 차 있었는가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상황을요, 너무나도 안일하게 보고 있었습니다. 이 정도쯤이야 라는 이런 생각으로 하나님의 시선을 외면했고요, 자기들 좋은 대로 살아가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었느냐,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어긋나 버렸고요, 다 깨지고 부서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보지를 못했어요. 자, 이 말은 저의 말이 아니라 어제 본문에 나왔던 말인데, 여러분 어제 본문 이십삼 절 이하를 한번 보실까요? 예레미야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를 우리 다시 한번 좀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창조 질서가 다 깨어지고 있어요. 그런데도 이들은 이러한 사실들을 너무나도 안일하게 대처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자, 예레미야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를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합시다. 자, 시작. 보라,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에는 빛이 없으며 내가 산들을 본즉 다 진동하며 작은 산들도 요동하며 내가 본즉 사람이 없으며 공중의 새가 다 날아갔으며 보라, 내가 본즉 좋은 땅이 황무지가 되었으며 그 모든 성읍이 여호와의 앞 그의 맹렬한 진노 앞에 무너졌으니. 왜 자꾸 예레미야는 내가 본즉, 내가 본즉, 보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까? 몰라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 본다는 거예요. 못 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지금 다 깨어져 버렸어요. 땅이 혼돈하고 흑암이 가득 찬 이 땅 가운데 빛이 있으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그렇게 시작하였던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예루살렘 가운데, 이스라엘 가운데, 유다 가운데, 그리고 이천십칠 년 칠월을 살아가고 있는 이 땅 가운데 어떠냐라는 것이죠. 우리는 너무 안일합니다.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다해요.
진짜 아니래요. 저부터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그냥 흘려보내면 안 되는 거죠. 보라는 거예요. 보라는 거예요. 예레미야를, 예레미야의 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꾸 보여주시는 거예요. 뭘요? 질서가 깨어져 가는 것을. 뭘요? 하나님을 떠나버리는 것을. 뭘요? 그냥 잘 먹고 잘 사니까 잘 사는 줄 알고. 그게 아니라는 거죠. 얼마나 이 애끓는 마음이 지금 구구절절 흘러나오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하나님의 그 창조 질서를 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 멋대로 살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예레미야 오 장 일 절이 나오는 거예요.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었다라는 거죠. 그 결과가. 우리는 뭘 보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들의 눈에 뭘 보여주고 계십니까? 오늘 하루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미 이끌어 가시는 것에 대해서 온전한 발견이 이루어지는 그런 귀한 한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리를 구하고 정의를 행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사이에서 정의를 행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진리를 구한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그 언약이 어떠한 일이 있어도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언약만큼은 반드시 지키는 것, 이것이 진리를 구한다라는 구체적인 표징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떠한가? 그렇게 사는 자들이 아무도 없었다는 것이죠. 오히려 진리, 정의가 있어야 할 그 자리에 뭐가 있었냐면 거짓이 있었습니다. 거짓이. 그래서 자, 오늘 이 절을 보십시오. 예레미야 오 장 이 절을 보세요. 거짓이 나오고 있어요. 함께 읽읍시다. 시작. 그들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정의와 진리가 있어야 할 그 자리에 거짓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맹세란 무엇입니까? 그저 허투루 하는 말이 아니잖아요. 맹세란 무엇입니까? 그냥 던져보는 말이 아니잖아요. 맹세란 무엇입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 만일 지키지 않으면 내 목숨을 내놓겠다 라고 하는 것이 이 당시의 맹세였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맹세를 거짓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 이유가 뭔 줄 아세요? 오늘 본문 이 절을 그냥 넘기지 마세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거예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물론 오늘 이 절에 보면 형식적으로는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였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이건 껍데기예요. 그냥 형식뿐이었어요. 그냥 부모님 때부터 조상 때부터 그렇게 해오니까 그냥 그렇게 한 거예요. 하지만 그 맹세가 거짓 맹세가 되었다니까요. 참된 맹세가 아니라 거짓 맹세. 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일 절에서 보았잖아요. 하나님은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자를 찾고 있습니다. 근데 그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자가 누구냐? 저는 오늘 이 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오히려 말씀하고 싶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진짜로 믿는 자다. 그 자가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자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우리를 돌아봅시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살아간다면 어쩌면 우리들의 삶은 지금과는 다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행동한다면 어쩌면 지금 우리의 행동과는 많이 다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자녀를 양육한다면 어쩌면 우리의 양육은 지금과도 지금과 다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의 말씀을 그냥 지나치지 맙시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진짜 믿고 또한 그 이름을 두고 맹세를 하였다면 그것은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켜야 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의 맹세가 거짓 맹세다. 보기에는 그럴싸하지만 실상은 다르다. 만일 이러하다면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할 것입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있는가? 진지하게 또한 심각하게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나의 진짜 대답이 결국은 여호와의 길, 나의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되는 것이죠. 자, 사 절과 오 절을 보십시오. 오늘 보면 사 절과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말하기를 이 무리는 비천하고 어리석은 것뿐이라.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니 내가 지도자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리라. 그들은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 그들도 일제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끄는지라. 자, 예레미야는요, 어, 정말 일말의 희망을 가지고 싶었고 또한 여전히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절에 보면 비천하고 어리석은 백성들 가운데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자를 찾으러 한 게 잘못된 시도였다라고 하나님께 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눈을 돌립니다. 어디로 눈을 돌리냐면 지도자들에게 한번 눈을 돌려보자. 지도자들에게는, 리더십들에게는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자가 있을 거다라는 희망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오 절에 보면 그들 역시 얘기했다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죠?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그들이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그렇기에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겠느냐? 하나님, 지도자들에게는 그러한 자가 있지 않겠습니까? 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갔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일반 백성들과 다를 게 전혀 없었다는 것이죠. 오 절 마지막 부분을 보세요. 그들도 일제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끊었습니다. 여기서 멍에와 결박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맺었던 하나님의 언약 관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언약, 언약입니다. 언약. 하나님의 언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는 삶의 원동력이죠. 하지만 이들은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는 했지만 그것은 껍데기였다니까요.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다라고 믿었다면 지금 이들의 삶은 이렇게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껍데기만 있었어요. 껍데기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을 속박으로 변질시켰습니다. 속박으로. 그 속박은 자신의 목을 옥죄이는 멍에가 되었고 결박이 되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고 있어요? 파괴해버리고 있는 거예요. 꺾어버리고 끊어버리고 이따위, 이따위 다 필요 없다. 지금 이렇게 되어버렸다는 거죠. 누가요? 지도자들이. 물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흘러내려오는 것 아니겠어요? 지도자들이 그 모양 그 꼴이니 묻 많은 백성들의 삶은 보나마나 뻔하다는 것이죠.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의 이 흐름을 한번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자, 저를 보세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고자 하십니다. 그러하기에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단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내가 용서하겠다. 이게 지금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용서하겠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는 하였지만 안 믿었다니까요. 정의와 진리가 사라져 버렸어요. 거짓이 판을 치고 있다는 거짓말이. 그러하다 보니 하나님과의 관계는 다 일그러져 버렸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는 이미 다 깨어져 버렸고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이제는 속박으로 변질되어 버려서 내 목을 옥죄이는 멍에와 결박이 되어서 이걸 다 끊어버리는 거예요. 다 꺾어버리는 거예요. 자, 여러분, 만일, 만일 우리가 하나님이라면, 자, 지금까지 이 상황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용서해 주시겠어요? 아니면 이놈들 맛 좀 봐라 이 새끼들 이러면서 <laughs> 화를 내시겠어요? 칠 절과 팔 절을 보실까요? 칠 절과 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어찌 너를 용서하겠느냐? 내 자녀가 나를 버리고 신이 아닌 것들로 맹세하였으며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인즉 그들이 간음하며 창기의 집에 허다히 모이며 그들은 두루 다니는 살찐 수말같이 각기 이웃의 아내를 따르며 소리 지른도다.
하나님을 우습게 보면 안 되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살리셨고 오늘도 우리를 이끄시는 거죠. 근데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헛되이 이용해 먹으려 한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오늘 칠 절에서 내가 어찌 너를 용서하겠느냐. 자녀가 나를 버리고 신이 아닌 것들로 맹세를 하고 있는데 어찌 놔둘 수 있겠습니까? 먹고 살 수 있게끔 배불리 먹여놨더니 이제 헛짓거리 하고 있는데 어떻게 그런 자를 놔둘 수 있겠습니까? 성적 방종에 빠져 이웃의 아내를, 아내를 범하려는 타락을 행하고 있는데 어찌 그냥 둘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어찌 너를 용서하겠느냐. 그럴 수 없는 거죠. 구절을 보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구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 하나님의 보복은 죽이기 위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보복은 다 없애기 위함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보복은 잘못된 것을 바로잡기 위함이죠. 그러하기에 무조건 무너뜨리고 무조건 죽이고 무조건 새판 짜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십 절을 보십시오. 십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그 성벽에 올라가 무너뜨리되 다 무너뜨리지 말고 그 가지만 꺾어버리라. 여호와의 것이 아님이니라. 성벽을 얘기하면서 뜬금없이 가지의 이야기가 같이 나오는데요. 이것은 성벽이라는 원어가 포도나무, 포도원이란 의미도 있기 때문에 성벽과 포도나무 가지의 이야기가 지금 나온다는 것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포도나무를 무너뜨려요. 포도원을 무너뜨려요. 근데 다 무너뜨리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없애버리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새판 짜는 게 아니에요. 뭐만 꺾어버리죠? 가지만 꺾는데 그 가지의 특성이 뭐예요? 여호와의 것이 아님이니라. 이게 주제죠. 여호와의 것이 아닌 가지를 꺾어버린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뭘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자, 저를 보세요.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보복이 있어요. 하지만 그 하나님의 보복은 우리들 삶 가운데 하나님의 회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왜요? 여호와의 가지가 아닌 것만 꺾어버려요. 그래야 그 나무가 살기 때문이죠. 이게 오늘 우리들의 마음에 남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보복이 있다니까요. 내가 어찌 용서하겠느냐. 하지만 그 보복은 우리가 그냥 흔히 행하는 보복, 죽이기 위함이고 무조건 없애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회복이라니까요.
그게 예레미야의 말씀이에요. 단 한 사람을 여전히 오늘도 찾고 애끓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 바라기는 그 한 사람이 이미 우리가 된 줄 믿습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이를, 우리를 이끌어가고 있잖아요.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면 되는 거예요. 이 절을 기억하세요. 이 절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였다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자녀를 양육하였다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목회를 한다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사업을 하신다면, 오늘 여기 우리를 승부를 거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있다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한 사람을. 정말 그 한 사람이 되고 싶은데 그 되고 싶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살아가는 그 한 사람. 주님, 오늘도 그러하기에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것마저 흔들릴 필요 없죠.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오늘도 우리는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그 이름이 이미 우리들의 삶을 변화시켰고 그 은혜의 여정의 삶을 걸어가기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둔다라는 이 말의 엄중함이 어디에 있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그 이야기가 펼쳐나가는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이 나라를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이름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오늘 우리들의 모든 삶을 통하여 흘려보내게 되어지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